오늘 제가 그 말씀을 두 군데 읽었는데 여기에 공통점은 아셀이라는 사람, 아셀. 이 아셀은 사실 어떤 사람이냐면 창세기 이제 30장에 보면 야곱에게 부인이 둘이 있습니다. 첫째 그 부인이 레아인데 둘째는 라헬입니다. 근데 이 야곱이 라헬만을 사실 사랑했죠. 그래서 이제 이 레아는 첫째 부인이지만 남편의 사랑받기 위해서 애를 쓰고 그랬어요. 그래서 경쟁을 했는데 옛날에는 이 아들을 낳으면 그래도 뭔가 이렇게 인정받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자식을 달라고 기도를 했는데 이 레아가 둘째 아들을 낳는데 둘째 아들을 자기를 통해서 낳지 못하고 둘째는 자기의 그 시녀였던 실바를 넣게 해서 실바를 통해서 둘째 아들을 얻습니다. 그래서 아셀이 야곱의 아들이지만 사실은 레아의 시녀였던 그 실바를 통해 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를 통해서 형제를 낳기 때문에 내 자식이다 했고, 그리고 야곱도 그 아셀이 12아들 중에 하나죠. 그래서 창세기 30장 12절과 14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이 나옵니다. 레아의 시녀 실바가 둘째 아들을 야곱에게서 낳음에 레아가 가로되 기쁘도다. 모든 딸들이 나를 기쁜 자라 하리로다 하고 그 이름을 아셀이라 이렇게 했더라 되어 있습니다. 이 아셀이라는 이름의 뜻은 기쁨이란 뜻입니다. 이제 기쁘도다. 모든 딸들이 나를 기쁜 자라 하리로다. 이 말 그대로 기쁨이란 뜻입니다. 또 다른 의미로 보면은 축복이란 뜻이 더 사실 와닿던 뜻입니다. 원어적인 뜻은 축복이란 뜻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의 별명도 아셀은 곡물더미라는 별명이 있어요. 곡물더미. 그러니까 뭔가 쌀가마니 같은 뜻이죠. <laughs> 그런 뜻이 있는 별명을 가진 것이 아셀입니다. 여러분, 근데 우리가 아까 읽었던 창세기 49장 20절은 아버지 야곱이 마지막 때에 자식들에게 축복 기도해 주면서 한 축복 기도 내용입니다. 근데 아셀에게 축복 기도는 굉장히 짧았어요. 짧지만 사실 오늘 우리가 본문을 통해 잘 들여다보겠지만 굉장히 대단한 축복이었습니다. 49장 20절 보니까 아셀에게서 나는 먹을 것은 기름진 것이다.
그가 왕의 수라상을 차리리로다. 여기서 기름진다는 것은 아셀이 최고의 것을 생산하는 그러한 사람이 될 거란 뜻이에요. 그가 생산한 것은 얼마나 상품 가치가 높은지 그리고 얼마나 대단한지 왕의 수라상, 왕이 먹는 그 식탁에 올라가는 그러한 아주 최상급으로 인정을 받는다는 뜻이거든요. 어떤 의미는 뭐냐면, 어떤 의미로는 이 아셀이 결국은 농사를 짓고 농업에 뭔가 그 종사했던 사람의 뜻이고, 근데 그가 그 생산한 작물들은 굉장히 수준 있고 그 당시에 비싸고 최상급이라는 얘기예요. 얼마나 뛰어난지 왕에게만 올라갈 정도로 그 정도 대단한 최고급을 생산하는 것이 이 아셀이었고, 그런 그쪽에 능한 사람이라는 뜻이거든요. 근데 이 아셀에게는 요 간단한 축복밖에 없습니다. 그에게서 나는 먹을 것은 기름진 것이다. 왕의 수라상을 차리게 될 것이다. 다른 어떤 책망과 경고도 없고 아주 최고의 복을 딱 한 줄 쓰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몇백 년 흐른 후에 이 모세가 아셀 집안에 대해서 표현한 글이 신명기 33장 24절 25절 아까 읽은 부분입니다. 모세가 그 아셀 집안에 대해서 말한 거예요. 아셀은 아들들 중에서 더 복을 받으며 그 형제들의 기쁨이 되며 그의 발이 기름에 잠기리로다. 그리고 그의 문빗장, 그 문을 잠그는 거 있잖아요. 그 잠그는 문빗장은 철과 놋이 될 것이니 네가 사는 날을 따라서 능력이 있으리로다. 이 말을 보면 아셀 집안이 수백 년의 세월이 흐르면서 얼마나 큰 복을 받았는지를 보여주는 것인데, 아들들 중에서 더 복을 받는다는 거예요. 그 얘기는 다른 형제들보다 더 큰 복을 차지했다는 뜻이죠. 그리고 이 큰 복이라는 것은 양적인 면에서도 그렇고 질적인 면에서도 이 아셀 집안은 최고의 복을 받았다는 거예요. 그의 형제들의 기쁨이 된다는 뜻입니다. 그의 형제들의 기쁨. 여러분, 우리나라 말에 누가 그 밭을 사면 배가 아프다는 얘기 있잖아요. 남 잘 되는 거 보면 배가 아프고. 예전에 로또에 대한 얘기를 들었어요. 근데 로또를 맞으면 사람들이 뭔가 인생 역전될 것 같이 보이는데 역전은 되긴 돼요. 로또 맞으면 더 가난해지더라고. 왜? 막 그 일확천금 받은 것처럼 아주 했는데 이 돈을 자기가 번 게 아니다 보니까 흥청흥청 쓰다 보니까 결국은 속기도 하고 탕진하고 그래갖고 결국은 빚이 더 진대요. 그래서 로또 돼갖고 잘 된 사람 없다. 그런데 그 중에 어떤 사람은 잘 됐다는 거예요. 로또를 맞았는데. 야, 그 사람은 로또를 맞았는데 어떻게 그 사람은 더 잘 됐을까? 했더니 그 사람은 로또를 맞았는데 자기 혼자 갖지 않고 일단 집안 식구들 빚을 다 갚아줬대.
집안 식구들 빚을 다 갚아줬대요. 형제들 싹. 그랬더니 형제들이 시기하겠어요? 칭찬하겠어요? 칭찬하는 거예요. <laughs> 이 친구가 로또 맞아갖고 배가 풀려는데 내 빚을 갚아줘. <laughs> 이야. 그래서 다 그렇게 하고 나서 남은 돈을 다 저축해두고 뭔가 계산을 이렇게 하고 뭔가 이제 딱 해놓고 자기는 돈을 많으니까 돈을 더 벌 필요가 없어. 그때부터 봉사단체 들어가서 정말 몸으로 봉사하고 그런 일만 했대요. 그러니까 그 사람의 삶이 형제들과 집안 식구들에게 칭찬을 듣고 또 주변 사람들의 봉사를 통해서 했을 때 그를 시기하지 않고 미워하지 않고 본인도 겸손하게 자기 몸을 그 노는 데나 이렇게 방탕하게 쓰지 않고 봉사의 삶을 살았기 때문에 그 사람의 정신이 올바랐고 그런 준비된 사람이기 때문에 그러한 로또를 맞아도 거기에 현혹되지 않고 잘 지롭게 했던 것이 아닐까요? 바로 이 아셀이 이런 사람입니다. 아셀이 하나님께 복을 많이 받았는데 형제들에게 기쁨이 됐어요. 그 뜻은 뭐예요? 형제들에게 베풀었다는 거죠. 형제들을 돌아봤다는 거예요. 주변 사람들에게 덕을 끼쳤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주변 사람이 시기하는 것이 아니라 도리어 그가 잘 되는 게 아주 복되고 그가 잘 되는 것이 칭찬할 만하고 그가 잘 되는 것이 정말 박수치고 싶었다는 거죠. 왜? 그가 잘 될수록 주변에 더 나누고 축복하고 베푸니까 그가 잘 되는 게 우리에게도 복이 되잖아요. 또 말씀해 보니까 그의 발은 기름에 잠기리로다. 아셀은 복도 많이 받았지만 그 복을 누리는 여유도 함께 받았다는 거예요. 돈 버는 데만 급급한 게 아니라 그 돈을 통해서 축복된 삶을 살았다는 것이죠. 발이 기름에 잠길 정도의 풍족하고 여유로운 그러한 삶이 아셀이 받은 복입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도 아셀 같은 복을 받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셀 같은 복을 받길 바랍니다. 우리는 복 그러면요, 남보다 많이 긁어먹고 더 많이 소유하고 남보다 비교해서 자기가 더 높은 거, 이게 복이라고 생각하는데 그게 복이 되지 않아요. 또 말씀 보니까 내 문빗장은 철과 놋이 될 것이다. 그의 문빗장, 대문을 걸어 잠그는 이 자물쇠 같은 것인데 이 자물쇠가 철과 놋으로 됐다는 것은 이거는 아무도 열 수 없다. 함부로 열 수가 없다. 아주 견고한 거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그가 받은 복과 그의 모든 부유함들이 하나님이 지켜주시니까 이것이 빼앗기지 않고 낭비되지 않고 이게 잘 건실하게 유지되고 있었다는 뜻이거든요. 이런 복이 어디 있어요?
마지막 말씀을 보니까 내가 산 날 동안 능력이 있으리라. 내가 산 날 동안 능력이 있으리라. 이 복이 평생에 중단되지 않고 계속될 것, 계속되고 있다는 뜻입니다. 이 아셀이 받은 복이 이 집안을 참, 그러니까 이 아셀이라는 사람은 자기 집안 대대로 자기의 생활 철학과 믿음의 철학을 공고하게 세워서 그 집안 대대로 부유하고 하나의 축복받는 가문을 만들었다는 뜻이거든요. 보이지 않는 하나의 복을 받고 알차게 내실을 기하고 있는 이 아셀의 복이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얼마나 신나고 행복했을까요? 평생 최고의 복을 누리게 되고 이런 복이 떠나지 않는다. 이 상상만 해도 이 아셀이 얼마나 행복한지 여러분 즐겁지 않습니까? 사실 성경에 아셀이라는 사람에 대한 정보가 많이 있진 않아요. 그렇지만 분명한 것은 이 복을 아버지 야곱을 통해서 받았고 모세를 통해서 실제로 이런 축복을 받은 집안이라는 것을 증명해 준 것과 같은 거거든요. 역사가 증명한다고 모세가 후대에서 아셀 집안을 평가한 걸 볼 때 얼마나 복받은 집안인가. 여러분, 그렇다면 아셀은 어떻게 이런 복을 받게 된 것일까? 이 아버지가 야곱인데 야곱이 이 축복을 했어요. 단 한마디 같은 한 줄이었지만 아셀이 이런 축복을 했어요. 이 아버지 야곱은 누구보다도 아셀을 잘 아는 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아셀이 태어나면서 자란 성장과도 지켜보고 얘가 뭔가 일하는 것도 봤고 대인관계도 봤고 돈을 벌고 돈을 쓰고 하는 걸 지켜봤잖아요. 이거 본 이 야곱이 그의 모든 걸 지켜본 끝에 그에게 복을 축복했다는 것은 우연이 아니라는 것이죠. 우연이 아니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 야곱이 12아들에게 그 유언처럼 남긴 말들, 이 기도가요, 책 한 권으로 나올 만합니다. 왜냐하면 참 놀라운 것이 그 모든 지파들이요, 야곱의 그 예언대로 되거든요. 야곱의 예언대로 돼요. 아주 예언적이에요. 그러면 야곱이 아들에 대해서 하나님께 계시받고 있느냐? 물론 계시받았겠죠. 그러나 그것보다는 야곱이 이 아셀을 지켜봤어요. 지켜보고 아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한 끝에 하나님의 마음을 알았고 아셀이 하는 걸 보고서 거기에 합당한 복을 빌어준 거예요. 여러분, 우리들도 자식들이 여러 있다 칩시다. 아니, 첫째가 너무 똑똑해. 공부도 잘해. 부모에게 순종해. 그러면 걔한테 여러분 복을 빌을 때 어떻게 하십니까? 야, 너 잘 될까 뭐 합니까? 그래, 됐어, 됐어. 넌 그대로만 해. 그대로만 해. 통과. 둘째, 이놈은 개구장이고 사고치고 말 안 듣고 반항하고 그러면요, 걔한테 할 말이 더 많아요. 넌 이거 하지 마라. 이렇게 된다 저렇게 된다. 걱정이 되다.
근데 셋째가 예를 들어서 아주 그냥 천재야. 넌 크게 될 거다. 사실은 지켜봤는데 잘하는 아이들은 할 말이 더 작죠. 왜 잘하고 있으니까 야단칠 것도 없고 너무 이렇게 경고할 것도 없고 한두 가지만 말하면 끝나는 거예요. 아셀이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모세도 광야의 40년의 세월 동안 아셀의 자손들을 지켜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의 입을 여실 때 모세도 아셀이 받을 복을 아주 기쁨으로 선포했는데 하나님은 이 야곱과 이 모세에게 아셀이 받아야 할 복을 세심하게 계시하시고 기록해 하신 것이죠. 여러분, 그렇다면 야곱, 모세, 하나님, 이분들이 아셀의 어떤 면을 보고 이런 복을 선포하고 그 잘될 것을 예언했을까요? 그것은 단 한 가지입니다. 그건 아셀의 성실함입니다. 아셀의 성실함, 근면을 봤습니다. 하나님은 아셀이 성실과 근면으로 복을 받을 만한 사람인 걸 알았습니다. 이 아셀의 성실과 근면은 야곱도 다른 형제들도 모두 알길래 그가 받은 복은 당연한 거고 얘는 그럴 줄 알았어. 이 친구는 그럴 줄 알았어. 이 사람은 그럴 줄 알았어. 그럴 만한 사람이야. 당연한 결과지. 그 친구가 그런 복을 한번 누가 받겠어 하고 공감할 만하고 그의 복을 시기하여 하지 않은 그러한 하나님도 그 아셀을 축복하셨다고. 왜? 하나님 마음에 이거 하나님 뜻과 맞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아셀이 성실과 근면으로 노력을 다했기에 그에게 최고의 상품을 생산할 수 있도록 왕의 수라상을 지키는 최고의 자리에 오를 수 있도록 그를 일으키셨고 인도하신 것입니다. 이 아셀은 다른 형제보다 더 열심히 일하고 정말 복받을 만한 사람이었습니다. 아셀의 성실함을 모두가 보고 알았기에 그가 받은 복을 아무도 시기하거나 질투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성실함으로 복을 받은 자는 그 누리는 복을 하나님이 주신 것입니다. 발을 기름에 담그고 여유로운 삶을 사는 것, 아무도 그 복을 빼앗지 못하게 하고 사는 날 동안 하나님의 능력으로 채워주는 이 복, 우리가 모두 바란 복 아닙니까? 이 복을 아셀이 받았다는 거예요. 아셀이 무엇으로 받았습니까? 하나님 왜 그에게 그런 축복을 했습니까? 야곱은 그 아들을 보고 왜 그런 축복을 할 수밖에 없었을까요? 모세가 본 아셀 집안은 어떤 집안이었습니까, 여러분?
그 모든 축복의 근원이 아셀의 속에 있는 하나님이 기뻐하는 씨앗이 있는데 그게 성실함과 긍휼이라는 거죠. 많은 사람들이 착각하기를, 아, 하나님은 사랑이 많고 능력이 있으시니까 내가 좀 게으르고 나태해도 그분이 복을 주면 난 복 받을 거야. 아, 하나님이 지혜가 많으시니까 내가 공부 좀 안 해도 하나님이 탁 나한테 축복 주시면 지혜가 생겨갖고 내가 똑똑하게 될 거야. 우리 애가 저렇게 못해도 하나님이 끝까지 붙잡아서 언젠간 아주 대단한 친구가 될 거야. 여러분, 하나님은 그런 분은 아니십니다. 성경 전체를 보면 하나님의 복이 어떤 복인지 어떻게 복을 받는지가 아주 줄줄이 성경에 나옵니다. 그런 유행은 없습니다. 그건 하나님 뜻도 아닙니다. 하나님의 법과 맞지 않습니다. 신약성경에도 보면 중풍병자가 있는데 그 병자가 혼자 예수님께 기도받으러 갈 수 없으니까 네 명의 친구가 들것을 만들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왔는데 사람이 너무 많은 거예요. 비집고 들어갈 수가 없어요. 왜? 그 앞에도 다 환자들이 다 있기 때문에 왜 그걸 비켜주겠어요? 아, 나도 당신보다 더 아파. 나도 더 심각해. 난 더 일찍 왔는데 늦게 와서 어떻게 앞으로 가려고 그래. 비켜주지 않죠. 근데 이 네 친구가 계략을 짜갖고 지붕을 뜯고 지붕에서 내리지 않습니까? 그럴 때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마태복음 9장 2절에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그랬습니다. 앞에 많은 사람들이 막혀있는 장애물로 인해 포기하지 않았고, 사람들이 비켜주는 인색함에 낙심하지 않았고, 모든 환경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지붕까지 뜨며 열심히 했을 때 그 노력과 정말 꺾이지 않는, 그리고 모든 상황을 극복하려는 그들의 그런 열정적인 그 노력을 보시고 그걸 뭐라고 하냐면 그런 노력을 그들의 믿음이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런 열정을 보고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그랬습니다. 여러분의 믿음은 어떤 겁니까, 여러분? 2시간 기도하면 그게 믿음입니까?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많이 외우고 있으면 믿음입니까, 여러분? 교회를 안 빠지면 믿음입니까? 우리의 믿음은 뭡니까, 여러분? 내가 봉사활동 많이 하면 믿음입니까? 물론 믿음에서 다 하는 거죠. 맞아요. 그러나 그 속에 하나님 보시는 그 씨앗은 뭐냐면 그가 하나님에게 향한 열정과 사랑이 의심하지 않고 흔들리지 아니하고 주님을 위하여 정말 끊임없이 나아가는, 그의 믿음이 흔들리지 않고 나아가는 그러한 열정과 노력과 하나님에 대한 신뢰심, 그걸 믿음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주님을 믿기 때문에 노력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살아있어서 세상이 불공평하고 세상의 환경이 나에게 너무나 험하고 힘이 드는 상황이지만 모든 사람과 비교해 내가 제일 부족한 것처럼 열등감이 느껴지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를 도우시는 하나님 능력이 있으시니까 내가 포기하지 아니하고 내가 낙심하지 아니하고 내가 시험 들지 아니하고 끝까지 주님을 의지하고 나가고 나가고 나갈 때 그러한 그 속인 열정과 하나님의 신뢰심을 보고 주님은 믿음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오늘 내 상황은 어떻습니까, 여러분? 나는 하나님을 신뢰하기 때문에 오늘도 마음의 기쁨이 있습니까? 난 주님을 믿기 때문에 어떤 환경에도 불구하고 이것을 극복하고 나가고 하나님 반드시 나를 도울 거라는 그런 끈기 내 속에 있습니까? 내 상황이 다른 사람에 비교해서 월등하게 떨어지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나를 도우시고 이끌으신다는 그런 확신이 있기 때문에 오늘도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습니까? 주님은 그걸 믿음이라고 보십니다. 많은 사람이요, 잘 되면요 막 찬양을 열심히 하고 기뻐하는 것 같아요. 근데 조금 안 되면요 얼굴을 안 보여요. 좋아해요. 뭐가 좀 많이 있으면 베풀고 하는 거예요. 근데 내가 어려우면 아주 인색해지고 그리고 뭔가 비교하고 그 상황에 맞춘 것은 말 그대로 상황에 맞춘 것이죠. 믿음 아니잖아요. 믿음 모든 상황을 극복해야 되는 거 아니겠어요? 여러분, 주님을 믿기에 남보다 더 성실해야 됩니다. 주님을 믿기에 남보다 더 정직해야 됩니다. 주님을 믿기에 남보다 더 노력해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 자신을 어떤 사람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자신에 대한 냉정한 평가를 해보신 경험이 있으십니까? 다른 사람들은 나를 어떻게 보고 있을까요? 다른 사람들은 나를 어떻게 생각하고 있나요? 내가 생각한 것과 다르게 생각할 수도 있죠. 여러분, 내게 맡겨진 일에 대해서도 나는 어떤 자세를 갖고 있습니까? 다른 사람들이 내가 일하는 모습을 보면서 나에 대해서 어떤 말을 하고 있나요? 우리가 갖고 있는 능력 중에 하나가 뒷담화하는 능력 있잖아요. 그죠? 우리, 그죠? 뒷담화하는 능력이 있어요. 그리고 예전에 그런 무슨 얘기도 있어요. 여자들이 넷이 모여서 얘기하다가 화장실을 못 간다, 화장실을. 왜 화장실을 못 가요? 내가 화장실 가서 세 명이 내 뒷담화를 할까봐. 왜? 조금 전에 한 걸 봤거든. 얘가 화장실 가는데 세 명이 막 뒷담을 했어. 내가 또 화장실 가면 내 뒷담화할까봐 절대 화장실 못 간다는 거야.
우리 뒷담화하는 능력이 있어요. 뒷담화하는 능력이 별로 좋은 건 아니지만 그냥 어떻게 보면 그 사람을 보는 다른 사람의 시야를 볼 수 있어요. 같이 있을 때는 좋은 사이였고 막 칭찬하고 막 너는 정말 잘해 뭐 이렇게 했는데 그냥 딱 나가자마자 아유 교만해 쟤. 아 쟤 싹수 없어. 아유 그냥 아유 재수 없어. 막 그런 얘기를 막 하는 거예요. 그러면 실제 그 속마음은 그 사람을 그렇게 평가하고 있다는 것이죠. 참 무서운 평가네. 나를 사람들이 어떻게 평가하고 있나. 내가 일하는 모습을 보면서 뭐라 평가하고 있나. 아, 사장님이 나를 보면서 다른 사람들에게 야, 저 직원, 내 진짜 복이야 복. 내가 직원을 잘 만났어. 저런 친구 없어. 응? 이래야 되는데 쟤 언제 나은지 나 모르겠어. 아우, 쟤 하는 게 완전 이래. 응? 속상해 죽겠어. 이 나에 대한 평가 뭘까요? 여러분, 복은 저절로 주어진 것이 아니라 복은 생각만으로 내 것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아센의 모습을 보면서 나와 다른 것이 무엇인지 찾아봐야 됩니다. 복은 과정이고 결과입니다. 복받을 과정을 지내오지 못한 사람들은 복받을 자격이 없는 것 같아요. 남이 받은 복을 부러워할 줄 알면서 자신이 받을 복을 준비하지 못한다면 그런 어리석음에서 깨어나야 합니다. 성실한 자가 복받을 자로 성경 말하고 있습니다. 게으르고 나태하며 생각만 갖고 있는 사람들은 복받을 자가 아닙니다. 부지런히 자기를 가꾸고 열심히 최선을 다하는 자로 여러분 일어서실 주를 축원합니다. 요즘 시대가요, 열심히 일한다고 되는 게 아닌 것 같은 시대를 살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열심히 살아야 되나, 요령을 피워야 되나, 기회주의자가 돼야 되나, 줄서기를 잘해야 되나, 많은 생각이 있을 때 여러분 성경 우리에게 말합니다. 성실하라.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근면하라고. 그건 하나님의 법이고 하나님의 복을 주는 사람의 기준이다. 세상은 흔들리고 세상 가치는 흔들려도 하나님의 법은 흔들리지 않기에 하나님 우리에게 성실함을 근면을 말합니다. 최고가 되십시오. 자기에 맡겨진 일에 최고가 되려는 열정을 일으켜야 됩니다. 제가 오늘도 보니까 영상 보니까 참 잘 만들었어요. 참 잘 만들었어요. 지난번에 그 어디 거, 청소년 연합캠프 저번에 했는데 저쪽 어떤 교회는 말 안 했어요. 시와 있는 교회인데 어떤 교회 말을 절대 안 해. 아, 영상 만드는데 아니 그 은혜스러운 장면이 많은데 말이요. 지들끼리 게임하고 노는 것만 잔뜩 찍어갖고 이렇게 만들어갖고 그걸 갖다가 줘갖고 비치는 거 보니까 노는 것만 나왔더라고. 내가 괘씸해갖고 불러갖고 우리 교육자 불러갖고 이거 좀 다시 만들어야 돼. 우리 교회에서 다시 만들어. 이게 이 은혜 받는 장면. 애들이 그 캠프하는 부모들은 이것들이 기도를 열심히 하고 은혜 받고 좀 변화가 되려나 이런 걸 좀 기대하고 왔는데 그런 걸 좀 보여줘야지. 막 게임하고 노는 거 보면 부모들은 그 양이 않잖아. 다시 만들어라. 그랬더니 다시 만들었어.
그것처럼 여러분, 뭐 하나 정한하더라도 최선을 다해서 최고를 만들면 그것이 끼치는 영향도 있지만 결국 그게 자기를 만들어갑니다. 아셀은 복받을 자격이 있다고 모두가 인정했습니다. 최고가 될 때까지 최선을 다하는 그를 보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도 지금 일어나셔서 최선을 다하는 나를 사람들에게 보여주십시오. 땀 흘리는 모습을 보여주십시오. 사람에게 보이기 위한 것이 아니라 정말 자기의 모습, 주어진 대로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보여주십시오. 하나님은 누가 복받을지 아니냐 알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걸 놓치지 않고 반드시 그에게 복을 주십니다. 최선을 다하는 모습이 바로 최고의 복을 받는 비결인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는 날 동안에 복을 누리며 능력 있는 자로 살려면 엿새 동안 열심히 하십시오. 열심히 하라니까 또 주일까지 하지 마시고 엿새간 열심히 일하고 주일은 안식하며 하나님과 교제하고 가족과 교제하고 또 주변의 사랑하는 사람들과 교제하며 그 복을 누리는 그것이 하나님 뜻입니다. 사업이든 직장이든 최선을 다하면서 일하십시다. 그것이 복받는 과정입니다. 내가 열심히 일했는데 결과 좋다. 아니요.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그런 자세를 하면 언제가 복이 옵니다. 그런 자세 하는 삶에 하나님이 복받을 기회를 마련하고 계십니다. 엿새 동안 열심히 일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내가 그것을 인정받으려 됩니다. 여러분, 오늘 오후에도 우리가 점심을 일찍 먹고 1시부터 이렇게 우리가 그 작은교회 모임을 가지려고 합니다. 이때 오늘 말씀 들은 것을 가지고 한번 나누십시오. 내가 성실한 삶을 오늘 말씀을 들었는데 나는 어떤 모습인가? 앞으로 나는 어떻게 살 것인가를 좀 같이 말씀에 대해서 한번 나누면서 마음에 새기면 좋겠어요. 아셀이 100점이라면 아셀 위해서 나는 성실함이 70점이다. 내가 올해 안에 80점으로 높이겠다. 좀 이런 결단도 하시고, 또 나는 아셀처럼 아주 성실한 근면한 면이 많긴 많은데 단 약점이 있다. 스트레스 받으면 폭발하는 경향이 있다. 그거를 올해는 참도록 하겠다. 뭐 이런 것들. 나는 잘하다가도 너무 힘들면 살짝 도망가는 습관이 있다. 그런 사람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 옛날에 그 직장 다닐 때 보면 회식할 때 누가 돈을 낸다면은 다 그 사람을 감시해요. 그 사람 술만 취하면 도망가는 것이 있더라고. 그러니까 자기 낸다고 끌고 와서 나중에 도망가는 사람이 돼. 그래서 다 그걸 잡더라고. 도망가면 저 친구 돈 안 내고 간다고. 그러면서 <laughs> 이상하게 어려움 당하면 싹 꼬리를 감춘 사람이 있어요. 여러분, 아셀 12명의 아들 중에 하나로 태어났는데 자랑스럽지 못했어요. 야곱은 라헬만 사랑했습니다. 그리고 자기는 첫째 아들도 아니고, 그리고 또 첫째 부인이었던 레아의 그 아들도 아니고 레아의 그 시녀를 통해 난 씨받이 같은 그러한 때 태어난 아들이에요. 출신이 얼마나 빈약합니까? 자랑스럽지 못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최고의 복을 받은 사람이 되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성경이 오늘 말하는 아셀을 마음에 담고 그의 성공의 비결을 마음에 품고 삶을 변화시킨 여러분들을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기도하겠습니다.